석암 정경태 선생님의 약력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1916년 2월 7일 해시에 전라북도 부안에서 정종훈의 3남 1녀 중 맏이로 태어나셨습니다. 일찍이 나이봉 정도경 문하에서 한문과 서예를 사사하시고 사서삼경 및 시문 공부를 하셨습니다. 1930년 주산보고, 아마 보통 학교 같습니다. 주산보고를 졸업하셨고 1931년 1월 15세 때 시여창 입문하셔서 오성현, 김춘경, 이도삼 선생님께 사사하시고 그 다음에 1936년 4월에 중민 전규문 선생님과 이병성 선생님께 여창가곡과 남창가곡 및 12가사를 사사받으셨습니다. 1947년 4월 부안농고 교사 재직하셨고 그 이듬해 조선창 악보를 발간하시고 그해 10월에 전주명륜대학교 전임 강사로 부임하셨습니다. 1950년 호석 임석윤 선생님과 검사 김용건 선생님께 행금 회상 및 가곡을 사사하셨습니다. 1951년부터 1958년 8년간 김제고등학교, 김제여고, 전주고등학교 교사를 역임하셨습니다. 1953년 10월에 전주국악원 창설하시고 55년에 국악부를 간행하셨습니다. 1963년에 가곡선율 선보 발간 및 대한시우회를 창립하시고 회장에 취임하셨습니다. 1965년 10월부터 비로소 전국 시조 가사가곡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1975년 7월 59세 때 중요 무형문화재 41호 가사 보유자로 지정되셨습니다. 1980년 8월 대한정악회 창립하시고 회장에 취임하셨으며 그 다음에 81년 2월에 문화재 전수소 겸 대한시우회관을 건립해가지고 지금 서울 동작구에 위치하고 2층 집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85년부터 93년 9년간 전주 우석대 국악과와 한국정신문화연구원 강사로 역임하셨습니다. 1990년 10월에 미국 켄싱턴대 명예문학 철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고 92년에는 일본 동경신학대학원 명예철학 박사 학위를 받으셨습니다.
1990년 11월 대한시우회 이사장으로 취임하셨습니다. 그때 연세가 74세였습니다. 1997년 10월 대한민국 보관문화훈장을 수상하셨고 2000년 12월 KBS 국악대상 공로상 수상을 하셨습니다. 2001년 11월 16일에 제8회 방일영 국악상 수상을 하셨습니다. 2003년 12월 31일에 안타깝게도 자택에서 노환으로 타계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중요 무형문화재 41호 석암 정경태 존사님의 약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